건강 관련하여 한국인이 걱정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리고 한국인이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설문조사를 하지 않아도 아는 방법이 있다. 바로 TV 광고를 보면 된다. 가장 흔한 광고가 피로를 풀어준다는 광고다. 혈액순환을 도와준다는 광고, 잇몸을 건강하게 해준다는 광고도 많다. 그 외 시력 감퇴에 도움이 된다는 광고, 관절염에 도움이 된다는 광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광고, 그리고 부족한 영양 성분을 보충해준다는 광고 등등 제약회사들은 알고 있다. 여러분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해야 많이 팔 수 있는지를 말이다. 나는 이 부문의 문외한이지만 광고들을 보면서 두 가지를 느낀다. 사람들의 아픈 데를 콕콕 찔러가며 바늘만큼의 작은 효과를 방망이만큼의 엄청난 효과가 있는 양 현혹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다. 귀신같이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 그리고 원하는 것을 알아채고는 그 감정선을 기가 막히게 자극하고 혹시 잊어버릴까 친절하게도 반복적으로 유행어까지 만들어 선사한다. 나를 포함한 우리들의 뇌리에는 이와 관련된 많은 유행어가 있다. 또 먹기만 하면 엄청난 효과가 있을 것처럼 과장을 하곤 한다. 심지어 쉽게 좋아질 수 있는데 왜 고생을 하고 있냐며 안타까워하는 고운 심성까지 보여준다. 제약회사는 사람들의 아픈 데를 제대로 찌르고 들어왔고 의사나 약사들은 환자들이 원한다는 논리로 경제적인 이유로 애써 눈을 감거나 왜곡된 현실을 바로잡을 책임을 방기한 결과 우리는 약을 권하는 사회에 살게 되었다. 대표적으로 한국에서 많이 소비되고 인지도 있는 품목을 위주로 몇 가지만 살펴보겠다. 첫 번째, 비타민제. 요즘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피로감을 많이 느낀다. 이 부분을 파고드는 게 우루사 비타민제, 박카스, 에너지 드링크, 홍삼 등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피로를 느끼는 원인은 무엇일까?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피로가 있을 수 있는데 요즘은 피로를 느낄 정도의 육체 활동은 많지 않기 때문에 주로 정신적 피로가 주를 이룬다. 신경 쓸 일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은 복잡한 사회에서 전혀 피로감 없이 살아가기는 어렵다. 약물들이 이러한 피로를 해결해 줄 수 없다는 것은 아주 자명한데도 자꾸 약 먹기를 권한다. 비타민제는 영양제라고 복용하는 경우도 많다. 너무 많아 남아도는 사람들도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을지 모르니 복용한다고 한다. 2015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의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비타민이 부족하지 않다고 한다. 다만 비타민 D의 경우는 권장량보다 부족한 경우는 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비타민 D의 경우 약을 복용하는 것보다 햇빛을 이용해 피부에서 합성하는 게 바람직하다. 참고로 아시아인의 경우 여름 기준 30분만 햇볕을 쬐면 49일 동안 전혀 햇볕 노출이 없어도 비타민 D는 걱정할 것이 없다고 한다. 비타민제에 대해서는 워낙 관심들이 많기 때문에 관련 논문들도 너무나 많다. 비타민제가 도움이 된다는 논문부터 비타민제가 오히려 해롭다는 논문까지 많은 논란이 있었지만 그 논문들을 모아 분석을 해 손익을 따져본 결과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게 이득이 되지 않는다는, 그리고 되려 손해일 수 있다는 발표가 있었다. 수많은 비타민제들과의 차별화를 위해 활성 비타민, 천연 비타민 등의 수식어를 사용하기도 한다. 활성 비타민이라는 말은 똑같은 기능을 하되 단순히 흡수 또는 체내 이용률을 높인다는 것으로 특별한 기능을 의미하진 않는다. 천연 비타민 혹은 천연 원료 비타민은 채소나 과일 등에서 직접 추출한 비타민을 의미하겠지만 각 비타민만을 추출할 수 있는 기술과 시설을 갖춘 업체는 거의 없다. 결국 비타민 E 등을 제외하고는 각 비타민을 많이 함유했다는 채소나 과일을 건조해서 만든 분말가루가 대부분이다. 합성 비타민보다 천연 비타민이 좋다며 건조 및 분쇄한 비싼 가루를 먹느니 신선한 과일이나 야채를 먹는 게 현명해 보인다. 요즘에는 합성 비타민도 효모를 사용하여 제조한다. 따라서 효모유래 비타민이라고 합성이 아닌 것처럼 눈가림하는 경우도 많다. 활성 비타민, 천연 비타민, 유기농 원료 등 온갖 그럴싸한 말들로 포장하기도 하고 발포 비타민제, 젤리 비타민제 등 여러 가지 형태로 만들어 판매한다. 요즘은 바디 비타민이라고 광고하기도 하고 유해한 환경에 필요한 비타민이라고까지 확대했지만 눈 영양제라고 예민한 부분인 눈을 미끼로 특화했던 토비콤이라는 비타민제도 있다. 비타민제들의 현란한 변신과 미옥술들을 보면 어지럽기까지 하다. 어느 비타민제는 말한다. 드신 날과 안 드신 날의 차이를 느껴보라고 말이다. 무슨 차이를 말하는지 말을 안 해주니 모르겠다만 비타민제를 사 먹고 가벼워진 지갑과 공들여 먹었더니 효과도 없는 허무함의 차이가 아닐까 한다. 뭔가 모르지만 좋아짐을 느낀다면 그냥 플라시보 효과라고 생각한다. 내 앞에 비타민제가 있다면 아프리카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 것이다. 내가 비타민을 먹는 일은 없다. 두 번째, 인사돌.
인사돌이나 이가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 잇몸질환 치료제 혹은 잇몸질환 예방약으로 익히들 알고 있을 것이다. 숱한 광고로 인해 불연중에 우리의 뇌리에는 위와 같은 잘못된 정보가 새겨져 있다. MBC 불만제로에서 2013년 12월 4일 방송한 내용을 요약해 보겠다. 인사돌은 원개발사가 프랑스 회사인데 원래는 의약품으로 인정을 받아 판매가 되었었다. 그러나 2011년 치료제로 효과가 입증되지 못해 탈락하여 현재는 건강기능식품으로 판매되고 있다. 이가탄은 원개발사가 일본 회사인데 일본 후생노동성이 효능 효과를 인정하지 않아 현재는 판매가 중단된 상태다. 우리나라에서는 2012년 건강보험에서는 탈락하였으나 약으로 판매되고 있다. 이후 숱하게 견제가 있었음에도 별 의미 없는 성분을 추가하며 플러스라고 상표를 바꿔가며 장사를 계속하는 이유는 돈 때문이다. 매년 수백억씩의 시장을 놓칠 수가 없어 견제와 비난에도 꿋꿋이 버티는 것이다. 이제는 호주머니 그만 털고 놓아주길 바란다. 치주질환의 주요 원인은 치태와 치석이다. 아시다시피 이것을 예방하는 방법은 잇몸과 치아 사이에 음식물 찌꺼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양치질을 포함한 철저한 관리를 해주는 것이다. 이러한 음식물 찌꺼기 제거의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올바른 양치와 스케일링이다. 인사돌이나 이가탄 같은 것들로는 예방이 되거나 치료가 되지 않는다. 세 번째, 우루사. 약을 광고하는 방식이 가장 못됐다고 여겨지는 약 중에 하나다. 피로는 간 때문이야 라는 슬로건을 기억하는가? 이를 모르면 간첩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광고를 해댔던 약이다. 간은 여간해서 증상을 나타내지 않는다. 설사 어느 정도 간이 손상을 당했다 하더라도 말이다. 주지하다시피 우리 몸은 여분의 용량을 가지고 있다. 콩팥은 두 개 중 하나를 이식해 주고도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갈 수 있다. 간도 비교적 충분한 여분의 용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간의 일부를 다른 사람에게 이식시켜 주어도 아무런 문제 없이 생활할 수 있다. 이러한 간이 얼마나 상해야 피로하다는 증상을 느끼겠는가? 간이 증상을 나타내는 순간 우리는 큰일이 난 것이다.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 피로는 간 때문이야 라고 노래 부르면서 우루사를 먹으라고 옆구리를 찌른다. 지금에야 여러 태클로 광고 내용이 조금 달라졌지만 아직도 피로와 간, 그리고 우루사를 연관지어 광고하는 데는 두 손을 들었다. 건강사회를 위한 약사회에서 우루사와 관련한 책을 출간한 후에 대웅제약이 고소를 하였던 사건이 있어 다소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멀쩡한 간을 이용해 영업하겠다는 생각은 멈춰달라고 부탁은 해야 할 것 같다. 약리작용이나 효과를 논하기에 앞서 이런 제약회사의 윤리에 실망하게 된다. 네 번째, 프로바이오틱스. 우리는 생태계라는 말을 자주 듣는다. 멸종위기종을 이야기할 때 멸종 후에 생태계의 한 축이 무너지는 파급 효과를 걱정한다. 반대로 생태계 교란종이란 놈들은 너무 번성하여 다른 생물들의 생존을 위협한다. 공생도 마찬가지다. 서로 도운다는 의미의 공생이지만 선의로 자신을 희생해 가면서 다른 종을 돕는 것은 없다. 그보다는 도와주기 싫지만 내가 살기 위해 이용해야 하는데 더 많이 이용하기 위해 도와준다는 의미가 더 강하다. 모든 자연계가 그렇듯 인간도 내부의 수많은 세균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 인체 내의 미생물의 수는 인체 세포보다 더 많은 것으로 밝혀지고 있다. 이 중 절대 다수는 대장 내에 있다. 그 종류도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많지만 알지 못하는 것들도 많다. 이들을 장내 세균총이라고 한다. 이 세균총은 인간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려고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각 세균 집단들은 스스로의 생존을 위해 각각 경쟁하고 도와가며 하나의 생태계를 이루고 있다. 이 생태계를 파괴할 수 있는 균이 들어오는 것도 용납하지 않는다. 음식을 통해 온갖 나쁜 균들이 들어와도 세균총은 자리를 내주지 않는다. 인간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생존을 위해 싸웠지만 우리는 이들에게 감사해야 하고 응원해야 한다. 그럼 어떻게 응원해야 할까? 유익한 균이니까 그 균을 더 많이 만들어서 공급해 주어야 할까? 그렇지 않다. 그 많은 종류의 균들의 분포도 아직 모르고 서로 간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도 모르면서 몇 가지 세균들을 집중 투입하면 안 되기 때문이다. 우리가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등으로 알고 있는 균들은 정상 세균총을 이루고 있는 유익한 균임에는 틀림없지만 정상 세균총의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 장내에서 수많은 종류의 균들이 서로 세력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 만들기 쉬운 일부 균만을 집중적으로 투입하는 것이 옳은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한다. 장내 세균 쪽에 문제가 생긴다면 서로 간의 세력 균형이 깨지는 것이지 우리가 투입하는 그 세균이 없어져서 그런 것은 아닐 것이다.
양의 문제가 아닌 균형의 문제인 것이다. 정말 장내 세균총을 위한다면 일부 세균만을 집중적으로 투입하는 것이 아닌 균형을 잘 이룰 수 있는 환경을 갖추어 주어야 한다. 항생제나 각종 화학물질의 복용을 피하고 술이나 자극성 있는 음식, 가공식품을 주의해야 한다. 너무 피곤해지거나 생체 리듬이 깨지지 않도록 해야 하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해야 한다. 물론 하나같이 쉽지 않은 것들이다. 그렇다고 더욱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 일부 균의 집중 투입은 추천하고 싶지 않다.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대변은행이라는 것이 있다. 물론 우리나라에도 있다. 여러 면에서 젊고 건강한 사람의 대변을 모아 저장해 두는 것이다. 자신이 건강했을 때의 대변을 저장해 놓을 수도 있다. 이 대변을 이식해주는 방법이 연구되고 있고 실제 시행도 하지만 먼 나라 이야기로 들린다. 이렇게 균형 잡힌 세균총을 통째로 투입하는 대변 이식은 내키진 않지만 그렇다고 반대하지도 않는다. 그러나 투입한 효과가 얼마나 갈 것인지가 미지수인데 개인적인 생각에는 자신의 세균총으로 원상 복귀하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듯하니 대변 이식으로 인한 효과는 일시적인 효과에 그칠 것 같다. 다섯 번째, 혈행 개선제. 예로부터 죽은 피, 산피 등 혈액에 대한 잘못된 인식과 손발저림과 이명, 그리고 어지러움, 치매 등 각종 질환을 혈액순환 문제와 결부시켜온 탓에 혈액순환 개선제라는 그럴싸한 약물이 각광받아왔다. 심지어 엄마가 항상 혈관 주변에 파랗게 멍이 들고 실핏줄이 터져서 항상 몸이 거무죽죽했습니다. 그런데 이 약을 먹고 난 뒤에는 멍도 금방 가시고 실핏줄이 터지는 게 없어졌다고 하시네요 라며 출혈 성향이 있는 분들은 복용해서는 안 되는데도 무작정 좋다고만 하는 웃지 못할 일까지 벌어진다. 이렇듯 막연한 기대에 따라 약물을 장기 복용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 정작 혈액순환이 중요한 당뇨나 심근경색 그리고 동맥경화 환자들에게 이러한 약을 처방하지 않는 이유를 생각해 봐야 한다. 막연한 기대감은 충족될지 모르지만 비용 및 효과 면에서 이득이 될지 따져봐야 한다. 위키피디아, 미국 국립보건원, 메이오 클리닉 등 공신력 있는 곳의 자료를 찾아봐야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는 의사와 상의한 후 복용하는 게 안전한 방법이다. 그 외 혈액순환 개선제라는 아름다운 이름으로 판매하는 수많은 약이나 건강보조식품들이 과연 기대할 만한 효과가 있을지 의심을 해봐야 한다.
여섯 번째, 글리아티린. 글리아티린은 뇌기능 개선제, 기억력 감퇴, 치매약 등 뇌와 관련된 모든 경우에 사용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 건망증에 좋은 약, 그리고 치매가 예방되는 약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런 기대와 수요가 있는데 제약회사가 가만히 있을까? 역시나 많은 약들이 나타나 주셨다. 드러그닷컴에 따르면 글리아티린 성분으로 만든 상품명이 세계에서 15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7개가 한국 제약사에서 만든 이름이다. 외국 제약사 중에서도 유명 다국적 제약사는 없다. 이토록 좋은 약을 왜 그 돈 많고 능력 많은 제약사들은 만들지 않을까? 왜 유독 한국에서만 이런 약들이 붐을 이룰까? 더구나 다른 나라에서는 식약처 등으로부터 인정받기를 포기하고 건강기능식품이나 비처방약 위주로 판매가 되는 걸까? 그만한 효과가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라 생각한다. 아주 특수한 경우에 일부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특수하고 사소한 효과를 일반화시키고 과대 포장하여 판매하고 있다. 일곱 번째는 바로 글루코사민이라는 건강기능식품이다. 연구조사에 의하면 글루코사민은 관절염에 약간의 통증 완화 효과는 있을 수 있으나 관절의 염증 소견은 좋아지지 않았다. 또한 위키피디아에 따르면 경구 글루코사민은 식품 보충제이며 의약품이 아니다. 미국에서 이것을 어떠한 질환이나 상태를 치료하기 위해 판매하는 것은 불법이다 라고 되어 있다. 또한 드러그닷컴에 따르면 글루코사민은 골관절염에서의 작용에 대해 많은 연구가 있었지만 임상실험 결과상 효과에 대해 인정하기 어렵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결국 광고를 어떻게 하든 대단한 효과는 없다는 것이다. 살다 보면 관절이 좋지 않게 느껴지는 때가 많은데 한 번쯤 관절에 좋은 약이나 음식이 없을까 찾아보게 된다. 아직까지는 기대할 만한 약물이 개발되지 않았으니 좋은 치료법이 나올 때까지 관절을 조심히 사용하고 잘 보존해야 한다. 콘드로이틴도 관절의 연골에서 발견되는 성분 중 하나이기 때문에 관절에 좋을 것이라며 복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검은 콩을 먹는다고 흰머리가 검은 머리로 되지 않는 것처럼 연골을 많이 먹어도 연골이 좋아지지 않는다. 글루코사민과 비슷하게 콘드로이틴에 대해서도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다. 무릎관절과 고관절의 골관절염의 통증에 대한 콘드로이틴의 효과를 살펴본 20개 이상의 연구에서 여러 가지 결론이 있었지만 가장 규모가 크고 공신력이 있었던 연구들에서 콘드로이틴의 효과는 없었습니다 라고 말이다.
이 외에도 수많은 약이나 건강보조식품들도 마찬가지이지만 이들의 효과가 아예 없다는 말은 아니다. 다만 비타민제처럼 아프리카에서나 할 말을 영양이 넘쳐나는 우리나라 일반 대중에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다. 우루사처럼 국민 건강은 둘째이고 약만 팔기 위한 기발한 방법이 첫째여서는 안 된다는 말이다. 인사돌이나 이가탄처럼 벼룩의 간처럼 조그만 효과를 내세워 치주 질환에 대한 오해를 불러일으켜서는 안 된다는 말이다. 건강사회를 위한 약사회의 다음과 같은 일침에 100% 동감한다. 국내 의약품 사용 양상을 보았을 때 소염제가 사라지고 나면 또 다른 소염 효소제들이 그 자리를 파고 들어갈 것이다. 소염 효소제를 이처럼 무차별적으로 남발하는 국가는 한국뿐이다. 소염 효소제뿐 아니라 치매 예방약이라는 탈을 쓴 뇌기능 개선제, 혈액순환제, 간질환용제 등등 별다른 효과도 없이 그저 국민들의 주머니만 털어가는 이런 종류의 약들은 이제 그만 안녕을 고해야 할 때가 왔다.